저는 월간라임을 이번에 처음 입사해서 하는 건데, 처음에 요청을 해주셨던 게 이제 사업운영부에서 주로 하는 Job Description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준비를 했었고요. 제가 오늘 라임프렌즈에서 발표했던 내용은 사업운영부의 전반적인 업무 프로세스와 개인별 Job Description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 내용은 무엇이냐면 사업운영부가 라임프렌즈에서 해야 될 역할과 책임, 그리고 현재 준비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정리 부분이었고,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주 업무는 바우처 사업, 그 다음에 정부 지원 사업, 용역 사업, 그리고 자사 서비스 사업으로 크게 분류를 하였고, 추가적인 사업 확장을 위한 도전하고 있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발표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 라임프렌즈 내에서 사업운영부가 하고 있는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기 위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그러니까 개발사업부라든지 사업본부라든지 전체적으로 라임프렌즈 직원들과 소통하기 위한 내용으로 이제 발표를 했고요. 오늘 어쨌든 발표한 내용을 기반으로 다른 사업부의 라임프렌즈의 직원분들이 사업운영부가 무엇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파악을 하셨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아까 발표 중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사업을 저희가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회사의 핵심 역량 기술과 사업화 부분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동차로 따지면은 실제 라임프렌즈의 엔진을 담당하고 있는 게 개발사업부고, 저희는 그 방향을 잡고 있는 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두 엔진과 핸들이 또 여러 가지 바퀴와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자동차가 가듯이, 라임프렌즈도 좋은 성과, 그 다음에 지금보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함께 이체동심으로 핵심 기술과 그 다음에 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사업화 부분을 추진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